네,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요일 민수기 오늘 3장부터 14장까지의 말씀, 우리 두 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가나안 땅 정탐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2지파 중에서 한 사람씩 꼽아서 정탐꾼을 세우고 그들이 40일 동안 그 땅을 정탐하고 오게 하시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10명의 정탐꾼이 부정적인 생각을 하였고 2명의 정탐꾼인 갈렙과 여호수아는 마땅히 우리는 갈 수 있다, 할 수 있다, 능히 할 수 있다, 그러한 고백을 하게 되는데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10명의 부정적인 생각을 따라 그들이 좌절하고 또 실망하는 모습을 우리가 읽을 13장과 14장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닥칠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이라는 순간들이 찾아올 테지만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라는 분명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런데요, 그들은요, 어제서부터 벌써 그러지 못했죠. 그들이 다른 외국인들이 불평불만하는 것을 들으면서 그들도 똑같이 불평불만했던 것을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오늘도 보면 그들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왔을 때에 네피림 후손인 아낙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 거인들을 보았더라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함께 하신다, 승리케 하실 것이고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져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레 겁을 먹고 그들 앞에서는 우리의 모습이 메뚜기와 같다라는 고백을 하면서 결국 그 40일을 하루를 1년을 쳐서 40년 동안 광야의 생활을 하게 되는 안타까운 사건을 보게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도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분명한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지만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요, 우리 주변과 비교해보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우리도 메뚜기와 같은 그런 존재처럼 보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하고 가져도 가져도 더 가지고 싶은 부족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자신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세상과 끊임없이, 주변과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비교하고 평가하게 된다면 우리는 그 가운데서 결코 만족함을 얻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다. 나는 범어교회다 하는 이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요, 메뚜기와 같은 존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택하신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요 백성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범어교회, 나는 범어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셨고 이 교회에 신앙생활 하게 하셨고 또 이런 귀한 만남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정체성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있어서 오늘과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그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끝없이 나를 남과 비교하며 나 스스로를 메뚜기와 같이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요 백성으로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꼭 붙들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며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범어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